드디어 한국에 계신 pioneer 분과 통화를 합니다. 자, 통화 내용을 녹화를 할 테니까 재밌게 봐주십시오. 긴장되네요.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실제로 진짜 보게 되네요.
저예요.
아, 너무 신기해요.
아, 근데, 아, 소리가
네.
잘, 화질이 별로 안 좋아요.
화질이 안 좋아요?
네, 이제 됐어요.
음질이요? 아, 괜찮아요. 이제 저 가까이서 얘기할까요?
네, 음질이. 이제, 네네. 네, 좀 가까이.
네.
<laughs> 반갑습니다.
잘 들리시나요, 이제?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제가 호칭을 팜스님이라고 네, 불러도 될까요?
네, 네, 네네.
네. 제가 아까 그 프로필 사진을 좀 몇 개를 봤어요. 아니나 다를까 팜스 가든이라는 그 간판인가요?
아, 그랬어요? 네.
그걸 봤거든요.
네, 네.
네. 그 혹시 화훼 농장 같은 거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아, 취미로요.
아, 취미로.
아, 네, 제 직업은 그 어린이 그 케어하는 그 kindergarten?
네.
그런 거거든요.
아, 그런 거 하시는군요.
근데, 아니, 그런 거 했는데 이제 꽃을 키우다 보니까 너무 좋아서 아까 네이버 스토어라고 있거든요.
네. 네. 네.
그거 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취미로.
아, 너무 반갑네요.
예, 이 이름이 팜스 가든.
아, 예. 너무 반갑고 너무 신기해요.
네네.
이렇게 통화를 한다는 게.
아, 저보다 Hoalla님이 더 <laughs> 저기 긴장하실 것 같은데요?
네, 긴장돼요. 긴장되고 설레기도 한데, 아, 너무 긴장되고요.
네네.
영상 편집 이쁘게 해서 또 시청자분들이 또 보시면은 또 pioneer 분들이 또 이제 proud를 가질 수 있으니까, 네, 좋은, 네, 영상이 될 것 같아요.
음, 네, 네. 네, 너무, 근데, 아, 어제 영상에 광고 협찬 들어왔다고.
네. 아, 광고 협찬이라기보다 제가 이제 수익을 낼 수 있는 유튜버가 이제 됐어요.
광고 협찬 들어왔는데, 네. 그러니까요.
네.
우리나라에서 그렇게 하거든요.
네.
축하드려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 갈 길이 멀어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나중에 open mainnet 돼서 정말 그 pioneer 분들이 많이 이제 늘어나시면은 그때는 조금 더 이제 구독자분들이나 시청자분들이 좀 늘어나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어요.
네네. 네, 잘 되셔. 네. 그때는 아마 폭발적으로 늘어나지 않을까요?
<laughs> 그럼 너무 좋죠.
<laughs> 네. 네.
네, 그래서 오늘, 네, 말씀하세요.
저도 한국에서
네.
여러 방송을 많이 봤거든요.
네.
유튜버 파이코인에 대한 방송을 많이 들어요.
네.
매일매일 체크하면서 전문적으로 방송하신 분도 계시고, 파이에 대한 지금 현재 일어나는 거를 정확하게 전달해 주신 방송도 있고, 또 사회, 경제, 정치를 아울러서 해주는 유튜버님도 계시고, 그다음에 Hoalla님처럼 편안하게 해주시는 우리 일상생활에 정말 와닿는 그 유튜버님, 그래서 편하게 시청하고 있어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laughs> 네, 저는 뭐, 예, 감사합니다. 그냥 제가 느끼고 있는 거 그대로, 그래도 나름 4년 동안 공부하면서 저도 그 방송들을 거의 다 보거든요.
네, 네,
매일 저거 우버하면서, 네, 들으면서 항상 이렇게 하기 때문에, 제가 또 드리고 싶은 말씀도 있고, 또 유튜브를 그 전부터 시작을 했었어가지고, 네, 파이 영상을 조금 올려드리면 호주에 있는 소식을 좋아하지 않을까 시작을 했는데, 네, 궁금해 하시고 좋아하시는 분들이 좀 제법 계셔가지고, 네, 오랜만에 다시 재개를 했더니 아니나 다를까 지금도 파이가 많이 핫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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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많이 좋아들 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좀 약간 편안하게 다가설 수 있었어요.
<laughs> 네.
편안하게.
아, 감사합니다.
네, 좋았어요. 네, 네, 네,
예, 편하게 생각해 주시면 저희 감사하죠, 너무. 네, 근데 저희가 질문 하나를 드리고 싶은데, 왜냐면 이 보시는 시청자분들께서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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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은 저랑 뭐 이렇게 친분 관계도 전혀 없었고, 그냥 일반 파이오니어로만 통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렇게 멀리 호주에 있는 저한테 정말 용기 있게 이렇게 P2P 거래를 선뜻 이렇게 받아주신 게 어떤 특별한 이유가 있는지 궁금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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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마 시청자분들도 많이 궁금하실 거예요.
아, 유튜브를 계속 구독하면서 Hoalla님이 P2P 거래하시고 싶었다 하셨잖아요.
네. 네.
그래서, 아, 이렇게 하면 되는데 하면서 마음만 먹고 있었어요. 근데 어제, 거래하신다 그러니까, 아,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말씀드렸고, 또 파이를 바라보는 방향성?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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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게 저랑 맞았었고, 저희들은 매달, 친한 pioneer 분끼리 매달 만나서 파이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 막 이렇게 하는데, 저희하고 견해가 똑같았어요.
네. 아, 그래요?
내 파이를 바라보는 견해랑 방향성이 똑같았어요.
아, 너무 좋네요. 저도 그 모임에 한번 참가해보고 싶어요.
그리고 되게 소탈하시고, 파이의 진심을 느끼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Hoalla님한테.
진심이 전달이 됐네요.
네.
아, 진심이 정말 통하네요.
그런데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런데 주위에서 제가 몇 분한테 얘기를 했거든요.
네.
나 이렇게 해서 거래를 하겠다 그러니까 정말 찐 파이오니 분들은 아, 축하한다 하고 정말 <laughs> 그 모험을 즐긴대요.
네. 네.
그리고 주위에서는 아니, 아까 Hoalla님 말씀처럼 전혀 이렇게 신분도 확인 안 됐는데 좀 위험하지 않냐 이런 분도 계시더라고요.
아, 좋네요. 네, 계셨을 것 같아요.
그런데
네.
저는 이제 꾸준히 Hoalla님을 그 방송을 통해서 전부는 아니지만 Hoalla님의 그 인품도 느꼈고 <laughs> 진심도 느꼈고 아, 조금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제가 연락을 드렸어요.
<laughs> 아이고, 너무 큰 도움 됐습니다.
그리고
사실 저 너무 답답했거든요.
네.
너무나 저도 P2P 거래를 많이 하고 싶은데 여기는 너무 없다 보니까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 많이 하다가 결국 이렇게 공개적으로 영상을 제작을 했는데 또 흔쾌히 거의 제일 먼저 이메일 주셨어요.
네네. 네. 네. 아, 방송 듣자마자 바로 메일 보냈어요. <laughs> 제가 하고 싶어서.
진짜 최고입니다, 진짜.
<laughs>
와. 진짜 글을 읽는데 정말 제가 만약에 적었더라면 그렇게 적지 않았을까 할 정도로 너무 잘 통했었어요.
그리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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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마음이 같았어.
네.
통해서 그래요. <laughs> 그리고 제가 그 뭐지?
파이를 정말 사랑하고 이 열정이 정말 똑같았어요.
유튜버 여보세요?
네, 들립니다. 좀 끊기죠?
네. 네.
인터넷이 느려가지고요, 호주는.
네, 약간 아, 그런 것 같아요.
네.
근데 제가 그 파이파파 코리아를 통해서 P2P 거래를 좀 했었어요.
네. 아, 네.
생필품도 팔고 제가 키우는 꽃도 팔고 이렇게 해서 거래를 해봤어서 아마 그런 경험이 있어서 선뜻 제가 제안을 한 것 같아요.
네. 아, 정말 제가 운이 좋네요. 또 그런 분이 또 제 시청자분이셔가지고.
아니, 저보다 더 그 파이의 진심인 분들도 많이 Hoalla님 좋아하세요.
<laughs> 아, 그러세요?
<laughs>
아, 너무 기분 좋은데요?
네네.
<laughs>
아마 그분도 아니, 좀 전에 나 이리 이리 해서 아마 그분하고 통화할 것 같다고 그러니까 벌써 유튜브 올리셨더라고요.
네, 네. 오늘 급해가지고 마음이 저 올려버렸어요, 오늘.
그거 벌써 저한테 왔더라고 연락이. 아, 빨라요, 빨라요.
아, 그래요. 아, 보셨어요?
네.
아, 좀 창피하네.
네. 아직 확인을 못했어요.
<laughs> 아유, 어쨌든 저 시청자분들이 이 영상 보시면은 상당히 실감 많이 하실 거예요. 아, 정말 주위에 이런 진실되게 파이를 바라보는 사람들이 있구나. 그런 생각을 좀 하시게 되지 않을까.
네.
예.
아, 저도 이게 파이를 하는 계기가 이제 여러 가지 있었지만, 저도 한 4년 됐거든요, 채굴한 지.
네, 네.
정말 그 생태계 확장을 해서 내 자금도 쓰기도 하고 거래를 해야 되니까 내 자금을 쓰면서 이렇게 했어.
네. 그렇죠.
근데 주위에서는 왜 그렇게까지 하면서 그렇게 해야 될 이유가 있을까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 믿는 만큼 그렇게 했었어요, 거래를.
네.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은 제 뭐랄까 확신이 있어요.
아, 저도 확실히 있습니다. 이 영상 보시는 분들도 저희 때문에 조금이나마 더 확신이 생길 거라고 믿습니다.
네, 아마 다, 네, 네.
네.
실제로 제가 그 서울에 있는 3.14 수유 반점이라고 짜장면 집이거든요.
네. 네.
거기 가서 저희 pioneer들하고 실제로 먹어보고 결제를 했어요.
음.
현금, 그때 당시에는 현금 절반, 파이 절반 이렇게 해서 하고 있었어요.
오, 50% 결제 됐네요.
네. 네, 마감 끝나자마자 저도 한번 너무 궁금해서 가봤어요.
오우, 다음에 혹시 제가 한국 가게 되면 저를 좀 안내해 주세요. 같이 가서 같이 음식도 먹고 그 파이오니어 매장 하시는 분도 영상으로 좀 남기면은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네, 네네. 네네.
네.
맞습니다. 정말 서울에도 많아요.
네.
그런 그 파이 거래하는 업체들이요.
네, 매장이 400개가 넘는다고 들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아, 한국 너무 부러워요. 호주는 너무 없어요. <laughs>
음, IT 강국이잖아요.
네, 네, 네.
<laughs>
<laughs> 네, 오늘 영상 이렇게 뭐 화상통화 이렇게 허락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 저희가 이제 진행해야 될 그 거래를 또 마무리해야 되잖아요.
네네.
그 과정 속에서도 가끔씩 제가 또 이렇게 화상통화를 이렇게 만약에 부탁을 드리면은 가능하시면은 제가 미리 연락드릴 테니까요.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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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이렇게 준비해서 한번 또 화상통화를 나눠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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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든 도움 되겠습니다.
네, 오늘 통화 너무 좋았습니다. 네, 오늘 좋은, 네, 즐거운 밤 되시고요.
또 봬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 네.
네.